대한민국의 회복을 위한 파수꾼의 기도 서른다섯 번째 기도문. 대한민국이 시행하는 모든 정책과 질서가 오직 주의 주권 아래 있음을 선포하오니, 공의의 해와 정의의 강이 충만한 대한민국이 되게 하시어 이 땅을 결박하고 있는 모든 어둠의 권세가 파하여지는 승리의 시간이 되게 하시옵소서. 느헤미야 구 장 일 절에서 이 절. 그달 스무나흔 날에 이스라엘 자손이 다 모여 금식하며 굵은 베 옷을 입고 티끌을 무릅쓰며 모든 이방 사람들과 절교하고 서서 자기의 죄와 조상들의 허물을 자복하고. 대한민국의 하나님 아버지시여, 주께서 나의 눈을 열어 이 나라 가득한 어둠과 악한 열매들의 끝을 보게 하시며 오호 통재라. 이 땅의 약함이 강한 사망의 바람을 일으키니 나의 가슴이 먹먹하여 주의 십자가를 부여잡으며 애통의 눈물만 흘리나이다. 북한의 우상 숭배를 손가락질하였던 이 땅에 북한의 주체 사상보다 더 지독한 맘몬과 음란의 우상들이 만연함은 어인일이나이까. 북한의 굶주림을 손가락질하였던 이 땅에 북한의 육의 굶주림보다 더 허다한 영의 굶주림으로 죽어가는 영혼들이 만연함은 어인일이나이까. 북한의 인권 말살을 손가락질하였던 이 땅의 백성들이 북한의 인권 말살이 만들어낸 허다한 죄악과 그 열매보다 가증스레이 외식하며 더 추악하고 경악스러운 죄악과 열매를 뿜어내고 있음은 어인 일이나이까. 북한의 무자비한 핵실험과 국제평안의 위협을 손가락질하였던 이 땅에 북한의 무자비함보다 더 편협되고 왜곡된 거짓과 건물술수가 만연함은 어인 일이나이까. 주께서 나의 눈을 열어 이 나라 백성들의 무지함을 보게 하심에 오호 통재라. 그 무지함의 깊이가 스올로 내려감과 같으니 나의 영이 기운을 잃고 주의 긍휼하심을 부여잡으며 애통의 눈물만 흘리나이다. 이 땅에서 여호와의 이름을 부른다는 주의 자녀들이 어찌하여 마음이 둔하여지고 눈이 가려져 여호와의 행하심을 보고도 돌이키지 못하며 여호와의 음성을 듣고도 청종하지 못하나이까.
이 땅에서 여호와의 일을 행한다는 주의 자녀들이 어찌하여 한나라 한민족을 사랑치 아니하며 스스로 목이 곧아져 정죄와 판단을 일삼고 스스로 세상의 주인이 되어 심판의 자리에 앉으려 하나이까. 이 땅에서 여호와의 길을 예비한다는 주의 자녀들이 어찌하여 그 마음에 여호와를 경외함이 없으며 세상의 제약과 얽히고 설키어 타락과 불법을 더욱 즐거워하고 주의 공의를 두려워하지 아니하나이까. 대한민국을 살리실 나의 아버지, 가슴을 찢는 애통함으로 나의 발에서 신을 벗고 마음의 할례를 하며 어둠에서 헤매이는 대한민국을 위하여 주의 자비하심만을 간구하오니, 이 땅을 위하여 마음의 할례를 결단하며 애통의 눈물을 흘리는 자들과 이 나라를 위하여 가슴을 찢으며 십자가의 회개를 이루어내는 주의 교회와 이 민족을 위하여 발에서 신을 벗으며 거룩을 결단하는 주의 자녀들이 이제는 모두 하나가 되어 영적으로 메말라져 가는 대한민국과 더욱 강팍해져 가는 이 민족의 심령을 주께로 돌이키는 영적 기경을 이루어내는 기도를 완성케 하시옵소서. 대한민국이 주의 진리를 저버리고 움켜쥐고 있었던 헛되고 헛된 모든 것들을 주의 십자가 앞에 내려놓기를 결단케 하시옵고, 이 결단을 이루어내는 주의 자녀들이 대한민국의 국가적 가치관을 어둠으로 몰아가는 무지함의 바람과 대한민국의 모든 영역을 잠식시키려는 미혹의 바람을 능히 막아내고 이 땅에 뿌리 박힌 추악하고 가증스러운 죄악의 열매를 모두 잘라내어 이 땅 가운데 새로이 선한 열매를 맺게 하시옵소서. 그리하여 나라를 사랑하기에 간절히 기도하며 북한을 사랑하기에 복음 통일을 소망하는 진정한 주의 백성의 기도를 이루어내는 시작이 되게 하시옵소서. 대한민국이 주께서 하늘에서 이루신 뜻을 온 열방 가운데 이루어내는 거룩한 통로가 되어 주의 다시 오심을 예비하는 주의 나라로 세워지게 하시옵소서. 아멘.